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위기 11장에 먹는 음식과 먹지 못하는 음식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중국 사람들이 박쥐 음식을 먹어서 하나님께서 레위기 11장에서 먹지 말라고 한 박쥐를 먹어서 코로나 심판을 당했다라는 주장을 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 그렇다면 돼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돼지 역시도 11장에 보게 되면 먹지 말라는 음식으로 분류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사실 더 큰 관점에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더 큰 관점은 뭐냐? 바로 구약시대의 율법이 오늘날 신약시대에도 연속이 되는가, 유효한가, 이 문제겠죠. 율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도덕법, 소송법, 의식법이에요. 도덕법은 하나님의 정신과 방향성을 율법에 새겨 넣어 주셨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행동과 양식이 아니기 때문에 신약시대에도 그대로 그 정신과 방향성은 유효합니다. 소송법은 여러분 요즘에 잘못했다고 해서 돌로 쳐 죽이지 않잖아요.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식법 안에는 제사법과 절기법, 그리고 오늘 레위기 11장에 이 음식 규정까지도 다 함께 포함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에 예배 드린다고 해서 양을 잡지 않잖아요. 폐지되었잖아요. 양을 잡는 제도가 제사법이 폐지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음식 규정도 폐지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마음 놓고 삼겹살을 먹어도 됩니다. 그러므로 박쥐를 먹는 문제를 가지고 코로나를 해석한다는 것은 참 맞지 않는 일이겠죠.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폐지된 레위기 11장을 왜 우리에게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것입니까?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조 질서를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메리 더글라스라는 문화인류학자가 있는데 이 저자가 자신의 책에서 레위기 11장을 해석하게 되는데, 먹을 수 있는 정결한 짐승과 먹을 수 없는 부정한 짐승을 나누는 구분의 기준점이 바로 창조 질서를 따르느냐 아니면 따르지 않느냐로 구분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서는 무엇입니까? 이 사람은 그 질서란 짐승들의 이동 방식으로 설명합니다. 다시 말해서 새는 하늘에서 날아야 하고 육지 짐승은 땅에서 굽이 갈라져 뛰어다녀야 되고 물고기는 지느러미와 비늘을 갖추어서 헤엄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정함과 부정함을 나누는 기준은 창조 질서에 부합하느냐 부합하지 않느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레위기가 사람을 구분하는 원리와 동일합니다. 레위기 역시도 정결한 사람과 부정한 사람을 나눌 때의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느냐 따르지 못하느냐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레위기 11장의 음식 구분은 상징입니다. 그 상징을 통해서 레위기를 읽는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하나님의 질서와 방식에 부합한지 부합하지 않는지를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짐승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강조점은 예수님의 칭의를 강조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초청을 받아 고넬료의 집에 가게 되는데 가기 전에 기도를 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 환상의 내용은 하늘로부터 부정한 짐승을 싸고 있는 보자기가 내려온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베드로에게 먹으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못 먹겠다고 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무슨 말이죠? 이것은 고넬료의 구원을 말한 겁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방인들은 마치 부정한 짐승처럼, 부정한 음식처럼 똑같이 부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유대인 베드로에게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고 한 것은 아무리 부정한 이방인이어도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칭의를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도 음식으로 따지면 부정한 음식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다고 여겨주셔서 우리는 정한 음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레위기 11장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된다, 먹으면 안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칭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